네, 안녕하세요. 빅풋입니다. 자, 소액결제 현금화 사업 모집합니다. 관심 있는 분 연락주세요. 지금 제가 이제 어느 정도 구축된 저희 패밀리를 모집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 절대 직원 뽑는 거 아니에요. 예, 사업하시는 분 뽑는 거니까 계속 뭐 직원으로 저기 채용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직원을 <laughs> 제가 뽑는 거 아닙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뽑는 거지. 자, 그러면은 다음 요약을 한번 볼게요. 자, 다음 인원 연락주세요. 자, 컨설팅비 당연히 들어갑니다. 예, 컨설팅비도 안 들어가는데 무료로 알려준다는 사람들 없겠죠, 당연히. 자, 컨설팅비 그리고 어떤 현재 생활이 좀 되시는 분이 좀 연락 주셨으면 좋겠어요. 막바지까지 차가지고 목구멍까지 차가지고 나 소액결제를 해서 그 돈으로 이거 배우겠습니다 이런 분도 있는데 좀 <laughs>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예, 어느 정도 연락이 좀 여유가 되는 분들이 하는 게 좋죠. 좀 미리 목구멍까지 차기 전에, 예, 큰 돈은 없지만 그래도 뭐라도 해보고 싶은 열정을 가지고 돈도 좀 있고 그런 분들이 좋아요. 그렇다고 몇 천만 원 필요한 거 아닙니다. 네. 자, 다변화적인 시대다 보니까 판매 매일부터 자꾸 변경이 돼요. 그리고 마케팅도 이제 누구보다 좀 더 신경 쓰고 그런 분들이 아무래도 열심히 하기 위해서 잘하겠죠. 자, 그리고 저는 컨설팅비를 받고 컨설팅을 해주고 있지만요. 사실 이거는 본인의 능력을 최대한으로 활용해야 매출과 혹은 업체에 대한 홍보가 직결이 됩니다. 자, 제가 프랜차이즈식으로 해서요. 뭐 롯데리아를 한 개 차려줬다고 할게요. 예? 롯데리아를 제가 10군데를 차려줬지만 매출이 각각 다를 거라고요. 그죠? 어느 업체에서는 전단지를 쓰고 어느 업체에서는 SNS 홍보하고 어떤 업체는 뭐 교차로나 생활정보지에다가 홍보를 할 거고요. 자, 어떤 데서는 제가 알려준 불고기 버거만 파는 사람, 어떤 데는 치즈버거, 어떤 데는 스테이크 버거, 어떤 데는 뭐 특이한 오리구이 버거, 막 별의별 것들을 자기만의 스타일을 독창적으로 어떤 상품화 시키던가 어떤 그 부단한 노력을 하시는 분들은 돈을 많이 벌어요. 근데 제가 딱 뭐 불고기 버거로 롯데리아 한 개 차려줬는데 불고기 버거로만 돈 벌어서 한 달에 1,000만 원씩 왜 못 벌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안 되는 거죠. 예. 제가 그래서 영어 그 이전에도 말했지만 매출은요, 0원부터 1,000만 원 사이로 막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거는 각각 다 다른 거예요. 뭐 어디 보면은 이런 소액 현금화서 막 사기다 막 하는데 어떻게 뭐 본인 각각에 다 다르냐 하는데 그거는 현금화 사업뿐만 아니라 어떤 장사도 마찬가지예요.
예, 사장님들 마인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그 고깃집이나 음식점이 망하는 거는 그 누구나 아는 사실이잖아요. 그죠? 그것도 모르고선 그냥 사업하시는 분들은 안 되잖아요. 다 망해요. 그냥 대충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열정과 센스와 어떤 모험, 어떤 도박적인 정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사업을 하고선 돈을 벌죠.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아작난 분들은 일단 이 어느 정도 상황이 되고 할 수 있다면은 상담 받아보세요. 예, 제가 이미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고 저희 패밀리들에 속해가지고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어떤 하나의 구축, 어떤 목표가 있어요. 거기에 지금 필요한 인원들이 조금 부족해서 더 채워 넣는 거고요. 예, 매출이 더 팍팍팍 나는 분들이 필요하고요. 자, 어쨌든 그런 거고, 자, 제 장점 보여드릴까요? 자, 빅풋 컨설팅 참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은, 자, 일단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어요. 예, 마케팅이나 현금화 매입 루트 등이 기본적으로 구축되어 있고, 다양한 컨설팅의 노하우로 편하게 교육시켜드리니까 편하게 교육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매입 루트가 다변화적이에요. 근데 최대한 이제 이거는 뭐 하나의 정책하고 미납하고 관련돼 있거든요. 예, 그쪽 관련돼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또 이제 손님들하고 거래를 할 수 있겠죠. 자, 독자적인 사업 하시는 분들은 제외하고요. 대부분은 최대한 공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잘나신 분들은 몇 명 있어요. 예. 저한테 배우고 추가적인 걸 다른 데서 또 배우고 추가적인 걸 본인이 또 따로 하고 그렇게 해서 뭐 이제 월천 몇백씩 찍는 분들은 뭐 독자적인 노선을 구축할 수가 있는 거고, 그 이외에 이제 그 선까지 가기 전에는 제가 무조건 공유를 해드려요. 예를 들면은 뭐 다양한 게 있죠. 매입 루트도 계속 정보를 제공해주고, 뭐 사기치는 업체한테 사기치는 사기꾼들이 있어요. 그런 정보를 받게 되면은 공유도 하고, 정책이나 미납에 대한 이런 것들도 매입 루트가 계속 변해요. 이런 것들도 제가 공유를 계속해서 끝까지 같이 갑니다. 일회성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항상 잘 나가는 분들 기준으로 해서 매출 및 마케팅을 기준으로 해서 개선사항에 대해서 같이 분석하고 연구하고 어떤 방향을 가면 좋을 것 같다 제시를 해드리거든요. 본인들의 생각도 존중해드리고요. 문제되는 것들은 제가 무조건 배제하라고 하고요. 자, 그래서 단속 대상이 되는 위험한 결제 루트는 무조건적으로 제가 배제를 합니다. 예, 최대한 안전하게 운영하도록 한다는 거죠. 이놈의 뭐가 문제였어요? 맨날. 예? 불법이냐 아니냐, 그죠? 항상 하죠. 이거 어떻게 보면은 불법 쪽에 속하는 편이에요. 예. 불법 100% 아니에요 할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피해자가 생기면은 불법적으로 완전하게 가겠죠. 근데 뭐 이거는 귀찮은 거예요. 뭐 이거 무슨 어그로 끌 일도 없고, 이게 뭐 내가 불법 아니라고 우겨서 어그로 끌 필요도 없고요. 이걸 또 불법이라고 명시하기에도 뭐 그렇게 따지면 뭐 제가 해드린 분들은 뭐 한 명이라도 문제 생긴 사람이 없는데 뭐 웃기죠, 그죠?
자, 어쨌든 예, 단속 대상이 되는 위험한 결제 루트 무조건 배제합니다. 카드깡이나 어떤 쇼핑몰깡, 예, 그런 위험한 것들을 다 배제하니까 정상적인 루트로 돈을 조금씩 조금씩 올려서 팍팍 가실 분, 열정적으로 밀어붙여가지고 한 번에 팍팍팍 가실 분, 예, 그런 분들이 저한테 받기가 참 좋죠. 예, 사기꾼들도 많이 있으니까 차라리 저한테 계약서 쓰고서 이렇게 배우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다시 말하지만 저한테 불필요한 연락을 할 필요는 없어요. 예, 불필요하게 연락 주시는 분들은 다 알아서 차단을 하니까, 예, 다 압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아니까 그런 분들은 하지 마시고 편하게 상담받고 상황이 돼서 할 수밖에 없는 상황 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 빨리 기회 잡아가지고 다시 치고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상황이 시국이 좋지 않잖아요. 이럴 때 뭐 몇 천만 원씩 들여서 사업하는 것보다 이렇게 소소한 자본으로 돈 좀 벌 수 있다면은 좋죠. 저한테 배우시는 분들은 나이가 레인지가 길어요. 20대 초반부터 50대까지 있어요. 예, 다양한 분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누구든 가능하죠. 근데 이왕이면 젊은 친구들이 훨씬 잘하니까 그렇다고 뭐 나이 드신 분들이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만큼 열정을 쏟으셔야 되니까 힘들긴 하죠. 예. 이상 빅풋 지금 소액결제 현금화 사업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요때 예, 상담 받고선 하세요. 언제 하겠어요? 그죠? 할 수 있을 때, 기회 잡았을 때, 요때 하는 거예요. 저도 나름대로 어제 프로그램 하나가 끝나가고 있어가지고 모집을 다시 하고 있으니까. 네, 아무튼 이상입니다.